아, 안녕하세요. 이레테크 데이터랩스 민경현입니다. 오늘은 중소기업에게 유익한 정부 지원 사업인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오늘 내용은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대한 대략적인 소개와 데이터랩스에서 데이터바우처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는지 이야기 드리고자 합니다. 데이터바우처 사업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에서 주관 및 실행하는 정부 지원 사업으로 중소기업에게 적은 비용으로 비즈니스 및 업무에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 구매 및 가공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데이터바우처 사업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과 수요기업, 공급기업이 삼자 계약을 체결하여 진행하게 됩니다. 어, 보시는 그림에서와 같이 먼저 수요기업은 공급기업과 매칭하여 사전협의서 및 사업계획서를 작성한 후 데이터바우처 사업을 신청하게 되고, 선정된 수요기업은 가공기업으로부터 데이터 구매 또는 가공 서비스를 제공받게 됩니다. 수요기업에 제공되는 구매 데이터 및 가공 서비스에 대한 비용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으로부터 팔십 퍼센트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정부 지원금에 대한 부분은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데이터바우처 지원 사업은 크게 두 가지 부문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구매와 데이터 가공 영역인데요. 데이터 구매는 비즈니스에 활용할 수 있는 외부 데이터를 구매한 후 수요 기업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데이터를 전처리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어, 데이터랩스에서 제공하는 데이터 가공 영역이 있는데요. 데이터 가공 영역은 일반과 에이아이 영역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 영역은, 어, 데이터 전처리와 함께 데이터 분석에 활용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제공하는 서비스로서 최대 사천오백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에이아이 방법을 활용하기 위한 데이터 전처리 및 분석에 활용 가능한 데이터를 제공하는, 어, 서비스로서 최대 칠천오백만 원까지 정부 지원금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 가공 영역을 살펴보면 우리가 데이터 분석을 하기 전에 필요한 전처리 과정이나 품질 관련 데이터에 대한 처리, 분석을 위한 데이터 코딩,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시각화, 그리고 전처리된 데이터에 대한 분석 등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 바우처 사업비는 어떻게 지급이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전체 프로젝트 비용 백 퍼센트 중에 팔십 퍼센트가 정부 지원금이 되며 이십 퍼센트는 수요기업 부담금입니다. 수요기업 부담금 중에서도, 어, 이 퍼센트만 현금으로 부담을 하며, 하게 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만약에 천만 원의 프로젝트를 진행할 경우 팔백만 원이 정부 지원금이 되며 이백만 원 중 이십만 원이 수요기업의 현금 부담금이 됩니다.
따라서 매우 적은 비용으로 데이터 분석 관련 솔루션을 제공받을 수 있는 중소기업에게 매우 유익한, 유익한 정부 사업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레테크 데이터랩스에서 데이터 바우처 관련하여 어떤 일들을 하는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랩스 사업부는 통계 및 리스크, 이미지 등의 다양한 분석 관련 소프트웨어를 국내에 공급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출판, 교육, 컨설팅 및 솔루션 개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에서 제공하는 맞춤 개발 솔루션은 글로벌 통계 소프트웨어인 미니탭의 컴이라는 개발 환경을 활용하여 고객이 원하는 다양한 분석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빅데이터 분석에 활용되고 있는 R, 파이썬 등을 활용하여 맞춤 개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바우처 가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데이터랩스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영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통합 및 가공 서비스를 통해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을 확보하고 분석 서비스를 통해서 수요기업이 활용하고자 하는 분석 결과물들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지속적인 관리 및 분석 결과에 대한 모니터링과 효율적인 활용을 위해서 사용자 중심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시스템을 고객 맞춤 솔루션 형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아, 이러한 서비스는 미니탭의 컴이라는 에이피아이 개발 환경을 활용하거나 real-time 에스피씨 모듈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개발한 파스라는 다양한 개발 플랫폼을 기반으로 어, 개발을 수행함으로써 단시간에 최소 어, 개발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데이터랩스의 맞춤 개발은 여섯 가지 프로세스로 진행이 됩니다. 첫 번째 단계는 고객과의 미팅을 통해서 정확한 요구사항을 파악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어, 고객의 요구, 파악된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개발 제안서를 작성하여 고객에게 제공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제안서의 내용을 고객이 검토한 후 고객과의 협의를 통해서 최종 고객 요구사항 및 개발 범위를 확정을 합니다. 네 번째 단계는 고객 요구사항을 기반으로 데이터 전처리, 모델링, 그리고 시스템 개발이 진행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는 일 차 개발, 일 차 개발이 완료된 후 일정 기간 고객의 테스트를 거쳐 오류 및 보안 사항을 파악하여 최종 개발을 완료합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개발 완료 후 고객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사용법 가이드 문서와 함께 교육을 실시하며 삼 개월의 무료 유지 보수 기간을 통하여 시스템 안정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데이터랩스의 실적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랩스는 십 년에 걸쳐 데이터 분석 솔루션 서비스를 대기업, 공공기업, 공공기관은 물론 중소기업에 제공하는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데이터바우처 사업은 이십일, 이천이십일 년에 시작하였으며 화면에서와 같이 원세미콘, 아임삭, 디와이이노베이트, 베이스의 네 개의 기업과 협의를 통해서 데이터바우처 사업을 신청하였으며 네 개 모두 선정되는 성과가 있었고 모든 기업에 만족할 만한 시스템을 제공하여 만족, 만족도 평가 결과 네 개의 기업 모두 만족 이상의 평가를 받았습니다. 실제 데이터바우처 사업을 통해 어떤 서비스가 제공되는지에 대해서는 구축 사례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레테크 데이터랩스는 고객의 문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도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참여할 예정이며 데이터랩스와 데이터바우처 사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 또는 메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